존경하는 임실군민 여러분, 저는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드리는 이 얘기는 이 동네에서는 아마 쉽게 하지 못하는 얘기일 것입니다. 저는 제가 십사 년을 모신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로 있는 민주당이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매월 오만 원씩 당비를 내고 있는 우리 민주당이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국민들하고 대책할 때 민주당의 머리는 하늘이 아니고 땅으로 박아야 합니다. 국민들이 어려울 때, 이 무도한 검사 독재 정권을 끝장낼 때 민주당의 시선은 국민들 뒤가 아니고 국민들 앞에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임실군민 여러분, 이렇게 인구가 구십 퍼센트가 소멸된 이 임실 같은 곳에 가장 대안인 기본소득을 가장 먼저 실천하고 준비하고 법제화시키는 것도 민주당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민주당이 왜 변해야 하느냐? 이 무도한 검사 독재 정권이 끝장내면 가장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이 민주당이기 때문입니다. 왜냐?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면 대통령도 하고 총리도 하고 국무총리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장관도 하고 그 의심받아서 시장도 하고 군수도 하고 시의원도 하고 도의원도 하고, 그럴 정당이 국민들 위에 머리를 쓰고 국민들 땅에 박아야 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그렇게 혜택받는 우리 민주당이 그래서 우리 국민 속에 들어가서 예전에 김대중 같은 민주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성준후가 이렇게 불편한데 임실에서 옳은 일 이렇게 하는 사람들 얼마나 불편할까. 정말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임실의 민주당을 탓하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변해야 됩니다. 변해서 국민 속에 가서 국민들하고 손잡고 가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아마 지방선거까지 제 임실에 있을 것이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를 임실에서 준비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변화를 위해서 쪼그라들지 않고 할 말하면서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